여러분, 저희가 홍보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율동을 하려고 하는데요. 같이 따라해 주시겠어요? 모두 손 반짝반짝! 하나, 둘, 셋, 넷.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예쁘게 내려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아동산업 분야 특성화고 동명생활경영고등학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동명에 대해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잘 들어주실 거죠? 그럼 믿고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요즘 학생들 사이에서 미래 직업에 대한 걱정들이 많은데요. 우리 동명의 특성화학과인 아동산업 분야는 키즈 산업이 고급화, 다양화되고 있으며 저출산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관심이 늘어나 보육시설의 확대로 국공립 어린이집이 점차 늘어나는 등 아주 유망한 분야입니다.
다음은 학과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 동명에는 영유아보육과 아동산업 마케팅과가 있어요. 무슨 과가 있다고요? 네, 맞아요. 영유아보육과는 유치원이나 유아 관련 전문가를 꿈꾸는 학생들을 위한 학과인데요. 이론 교육과 전공 실습을 탄탄하게 받은 후 직접 유치원에 취업하거나 대학에 진학하는 학과입니다. 듣기만 해도 심쿵하지 않나요? 또한 동화구연, 가배지도사, 종이접기 강사 등 유아교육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도록 방과후 프로그램들이 있고요. 학생들이 직접 유아교구를 제작하는 교과 수업 시간에는 재료를 모두 무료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동명의 자랑거리인 모의유치원은 가상 유치원 시설을 학교에 만들어 놓은 곳으로 가배 수업과 모의 수업을 하는 공간입니다.
아동산업 마케팅과는 전국에서 우리 동명에만 있는 특별한 학과인데요. 기업에 취업할 때 필요한 무역영어, 전산회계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름방학에 3에서 4명을 팀으로 창업자금을 받아 직접 아이템을 기획하여 판매하고 회계 처리까지 하는 창업체험 활동도 경험할 수 있어요.
동명은 1학년 때 공통모집 하고 있고 2학년 때는 자신에 맞는 과로 나뉘게 되는데요. 자기 적성에 더 잘 맞는 과를 선택하기 위해 1학년 때 상업계열과 가사계열 두 과목 배우고 있습니다. 1대1 맞춤 진로 상담을 통해 여러분들의 길을 더욱더 빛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동명만의 특별한 교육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까요? 동명은 2017년 교육부에서 지정한 매력있는 직업계 고등학교에 선정되어 3년간 6억의 예산을 받게 되었습니다. 받은 예산들로 학생들이 쾌적한 환경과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많은 예산을 학생들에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학교에는 피아노가 몇 대 정도 있나요? 네? 한 대밖에 없다고요? 동명은 전교생 모두가 1인 1피아노로 수준별 맞춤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난타, 통기타 등 1인 3악기를 목표로 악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학교에는 특별하다라고 생각되는 동아리가 있나요? 우리 동명의 영유아 보육과 동아리 중에는 학생들이 직접 모유유치원에서 아동들을 지도하는 가배 동아리와 직접 대본과 인형을 만들어 인형극을 공연하는 인형극 동아리가 있습니다. 또한 치어리딩 동아리 아랑은 각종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면서 학생들에게 아주 인기 있는 동아리입니다.
동명의 아동산업 마케팅과의 대표적인 동아리는 도전, 창업반, 사회적 기업반, 안트러프러너십이 있는데요. 이 세 개의 동아리는 직접 상품을 기획하고 판매하면서 이윤을 얻는 활동을 통해 학생들에게 자기 주도성과 책임감을 길러주는 데에 아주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동명의 학습 환경을 알려드릴게요. 내 집 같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교실은 마룻바닥이라서 깨끗하고 아늑하고요. 야자실은 보일러 시설과 냉방 시설이 빵빵해서 여름엔 시원하게, 겨울엔 따뜻하게 쾌적한 환경에서 열공빠꽁 가능합니다. 또한 학생 복합문화 공간인 새솔관은 학생들의 학생회 활동과 멋진 카페가 되어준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 동명의 졸업생의 진학과 취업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동명의 특별한 진학 성과입니다. 지난 3년간 숙명여자대학교에서 매년 3명의 신입생을 모집했는데요. 3명 모두 우리 동명의 학생이 진학되었습니다.
와!
이 외에도 서울여대, 총신대, 명지전문대, 한양여대 등 정말 많은 대학에도 많이 진학하고 있습니다.
동명은 교육부에서 선정된 취업 우수학교로 매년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 모두 100% 취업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취업 캠프, 취업 특별반 교육 등을 통해 삼성, 롯데 등의 대기업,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KDB생명 등 금융권을 비롯해 키즈 테마파크, 매니저 등 다양한 곳에 취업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취업 후 진학이라는 제도로 직장생활과 대학 진학을 동시에 하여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동명은 3호선, 6호선, 연신내역과 불광역 사이에 위치해 있어 평지길 5분만 걸으면 되는 통학이 편리한 학교고요. 너무 맛있는 급식 때문에 여러분들의 다이어트에 조금은 방해가 될지 모르겠네요. 또 동명은 학교 풍경이 예쁜 것으로 유명하여 사계절 내내 꽃구경, 단풍 구경, 눈구경을 가지 않아도 학교에서 언제든지 예쁜 인생샷을 찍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동명의 입학 정보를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 두 가지가 있는데요. 내신이 아주 자신 있는 친구들은 일반 전형으로, 건강하고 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해왔고 고등학교에서도 열심히 학교 생활을 할 자신이 있는 친구들은 특별 전형인 미래인재 동명 특기자 전형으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여러분 다들 페이스북 하시죠? 페이스북 검색창에 동명생활경영고등학교 동명미인이라는 페이지를 검색하셔서 궁금하신 점을 메시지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답변 드릴게요. 메시지 주실 거죠? 약속!
우리 동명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동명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